3, 2, 1, go, 슛!
오, 뭐야?
짜네.
오, 동시. 좋아. 야, 버스트! 아빠 엄청 길게 썼어. 또 동시야.
안녕하세요, 석준!
석준 아빠입니다. 예.
예!
우리 진짜 오랜만에 한다. 석준 요즘 베이 안 하나 봐. <laughs> 아빠는 너무 바빠가지고 베이를 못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 시합에서도 잘 못하고 있어. 오늘 영상은
트윈 네메시스!
그건 랜덤 레이어잖아. <laughs> 오늘 영상은 트윈 네메시스, 예, 랜덤 레이어로 나왔던 트윈 네메시스가 드디어 부스터 팩으로 나왔습니다.
진정한 트윈 네메시스!
일본에서는 엄청나게 파워가 좋아서 인기 있게 대회에서도 사용을 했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안 나왔었죠. 랜덤 레이어 안 나오니까 세트로 나왔고요. 더 기대되는 건 트윈 네메시스 3H UL. 예, UL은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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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울티메이트 드라이버. 네, 트윈 네메시스 3H 히트 울티메이트 드라이버 조합으로 트윈 네메시스가 부스터로 나왔습니다. 이 울티메이트 드라이버는 네, 일본에서 행사로 나왔었나? 그래서 엄청나게 비싸게 팔렸었죠. 근데 부스터로 나왔어요. 트윈 네메시스 3H 울티메이티드 리부트, 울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는 어떻게 도는지 한번 봐볼까요? 하나, 둘, 아닌데? <laughs> 야, 우리 한지 너무 오래돼서 다 잊어먹었나봐.
<laughs>
하나, 둘, 셋이래, 아빠가. 3, 2, 1, go! 오, 밑에 심이 나왔는데, 그래도 밖으로 도네.
점점 들어가고 있어.
들어가는데 리부트가 끝나면 우와!
들어가면 와!
완전 밖으로 튀어나올 것 같아.
와, 바깥! 오버될 것 같아.
우와, 엄청나게 밖으로 도는데? 자, 알았어. 리부트 대 리부트 대결 해봅시다. 리부트 대, 우와, 리부트, 울티메이트 리부트 대 갓 리부트?
리브.
리부트? 그냥 리부트 드라이버지? 과연 갓발키리 대 트윈 네메시스 어떻게 움직이나 볼까요?
빰빠밤, 빰빠밤.
트윈 네메시스는 레이어 또 갓 어빌리티가 이렇게 바뀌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바뀌기 때문에 회전에 따라서는 이렇게 돌면서 밑으로 집어넣는 스매시 모드와 반대로 돌면서 상대를 들어 올리는 어퍼 모드가 있어요. 근데 트윈 네메시스는 어퍼 모드가 더 좋다 그러니까 어퍼 모드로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대결은 하나, 둘, 셋. 갓발키리
뭐야, 6V 리부트?
6V.
알았어. 트윈 네메시스 7H 울티메이트 리부트. 야, 리부트 대 리부트야.
잘 전어. 3, 2, 1, go 슛.
갓발키리랑 과연 리부트 싸움
안 맞이고
누구 리부트가 더 셀까? 돌았어 벌써. 위에 올라갔어. 이야. 아, 이게 너무 근데 <laughs> 예, 이러면 공격이 안 되네 서로.
술래잡기 시작!
야, 스태미나, 어?
역시 스태미너는 이거 훨씬.
야, 스태미너 훨씬 좋은데? 와, 이거 스태미너도 좋아요. 스태미너도.
3, 2, 1, go 슛.
기울여서 쐈어. 기울여서 쐈을 때는, 아, 석준이도 기울여서 쐈나봐.
아니야.
어?
바로 돌네?
아, 또 밖으로 도네.
술래잡기 시작! 트윈 네메시스 술래.
공격!
나 술래. 아빠 술래.
이야.
나 술래. 아빠 술래.
예, 트윈 네메시스가 이겼어.
아빠 승. 아빠 승.
이거 생각보다 이게 밑에가 고무라서 스태미너가 안 좋을 줄 알았는데 좋네. 3, 2, 1, go. 와! 이건 버스트. 닿기 전에 버스트 났어. 2대2. 3, 2, 1, go. 기울여서 쐈지. 와, 기울여서 쏘니까는 가운데로 오네. 좋아! 야, 버스트! 아, 동시.
어!
3, 2, 1, go. 아, 아빠 엄청 기울여서 쐈어. 또 동시. 오, 이거 망가지는 거 아니야? <laughs> 3, 2, 1, go.
3, 2.
야, 갓발키리도 엄청 세다. 트윈 네메시스도 엄청 세고. 리부트 걸렸다.
와, 한 번 부딪혔는데.
야, 둘 다 리부트 걸렸어.
아!
와! <laughs> 와!
어금니!
트윈 네메시스 짱 락도 하나뿐이 안 풀렸어.
아, 어금니.
이야.
아, 어금니 빠지겠다. 두 번째 배틀 하나, 둘, 셋!
뭐야?
스트라이크 갓발키리.
스트라이크 갓발키리 원수를 갚으러 왔냐? <laughs> 이건 뭐야?
셋.
6?
아니, 세븐.
7? 아, 7B 아토믹.
세븐 비 아토믹.
뭐야? 스트라이크 갓발키리. 알았어. 트윈 네메시스가 또 이겨주지.
그냥 내가 이길 수도.
스태미너가 내가 좋은데.
그러네. 스태미나 더 좋네.
3, 2, 1, go, 슛!
2, 1, go. Burst? 과연. 와, 이거 야, 터지겠다. 버스트 되는 거 아니야? 오. 이거 뭐야? 오버 아니야?
아니야, 버스트야.
아, 이거 버스트야? 아,
버스트 시켜서 나간 거지.
맞아. 어퍼 모드에서 스매시 모드로 바꿀래.
망했어. 난 최악을 받게 돼.
스매시 모드로 바꿔서 해보겠어.
난 최악을 받게 될 거야. 3, 2, 1, go, 슛!
오, 뭐야?
짜네.
오, 동시. 야, 이거, 야, 근데 갓발키리를 저렇게 많이 버스트를 낼 수 있냐? 3, 2, 1, go. 뭐야?
여보.
아이, 버스트 당한 거야? 순식간인데?
팡, 팡. 세 번째 배틀은 하나, 둘, 셋. 빅토리 발키리.
<laughs> 이거 뭐야? 이거 뭐지? 빅토리 발키리? 뭐지? 이게?
전혀 기억이 안 나는데 너무 옛날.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 빅토리 발키리 비가 그치?
땡땡땡.
부스트 아니야? 부스트? <laughs> 기억이 안 난다. 부스트?
응.
이게 variable?
그래.
Variable은 이만큼까지 각성된 상태.
엄청 갈렸어.
좋아. 석준이 열심히 돌린 variable. 자, 하자.
3, 2, 1, go, 슛!
야, variable, 와, 장난 아니야.
예!
야, 스태미너는 훨씬 네메시스가 있겠다. 돌았어. 공격해, 네메시스. 야, 서로 안 부딪혀.
와, 안 부딪혔어.
안 부딪혀. 서로 다 달라, 가는 길이.
안 부딪혀서 이기는 건 아니겠지?
그러게.
안 부딪혀서 이기는 건 아니겠지? 뭐야? 뭐야!
우와!
뭐야! 안 부딪혀.
<laughs> 대박! 야, 스태미너 좋아.
아니, 그런데 왜 안 부딪혀?
스태미너 엄청 좋아, 스태미너. 야, 스태미너도 좋아. 아, 이거 좋다.
아니, 그런데 어떻게 안 부딪혀서 혼자 졌지?
그러게. 예.
3, 2, 1, go, 슛!
기울여서. 요! 오, 이게 뭐지?
밥, 아.
바운드 슛?
왜 안 들어?
리부트!
왜 안 들어?
리부트 안 되네?
뭐야? 위로 갔어!
리부트 안 되고 있는데 아직도?
와!
이제 걸렸다. 야, 완전 좋아!
와, 짱 좋아!
<laughs> 야, 울티메이트 리부트 엄청 좋아! <laughs>
3, 2, 1, go, 슛!
와, 버스트 한다. 와, 와! 야, 이거 버스트 해야지.
예!
아!
2대1에서, 아니 2대0에서 2대1로 바꿔버리고. 3, 2, 1, go, 슛!
3, 2, 1, go.
2대2로 바꿔버리고.
아!
2대2로 바꿔 말해가.
아, 홍석준 저력이 있어요. 파워가 있는데. 좋았어.
3, 2, 1, go, 슛!
좋아! 우와!
아이!
역전당했어. 으아, 야, 우리 야, 시합에서 그거 쓸까?
뭐 나 한 칸 풀었어.
<laughs>
아이, 그럼 망해.
왜 망해?
다 바이키리로 했어.
트윈 네메시스 3H 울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 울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 진짜 스태미너 좋네. 트윈 네메시스도 락도 좋고 이 공격력도 좋아가지고 엄청 좋았는데 울티메이트 리부트 드라이버 붙으니까 이거 훨씬 더 좋아진 것 같아요. 오, 이거 우리나라 언제 나오냐? 3월달에 나올까? 잘 모르겠다. 빨리 나왔으면 좋겠다 이거는. 이거 나오면은 또 대회에서도 되게 엄청 좋겠는데? 오, 대박. 다음에는 우리 그 랜덤 레이어로 뽑았던 트윈 네메시스랑 한번 해보자.
칭칭.
오늘 트윈 네메시스 때 발키리에서는 트윈 네메시스가 버스트를 당해가지고 지기는 했지만 발키리랑 대등한 파괴력과 스태미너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한국에서도 빨리 만나보길 기대하면서
오늘 영상이 재밌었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을 꼭꼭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에 만날 때까지 안녕.
안녕.
따라.
뛰어오르자. 슛을 날리는 거야. 자, 지금이다. 베이블레이드 베이블레이드 보여줄 거야 새로운 세계에. 아직 그 누구도 하지 못했던 최고의 배틀을. 베이블레이드 베이블레이드 내기에.